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비상상황에는 비상대책을 써야 한다는 명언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한 말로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했을 때에는 그에 맞는 대처 방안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비상상황임에도 상황 파악 못하고 실실 쪼개면서 축구 연습을 하고 있는 선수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이강인 선수입니다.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과의 충돌로 논란의 중심에 선 이강인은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 훈련에 밝은 표정으로 참여했습니다. 피에스지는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낭트전 승리 후 다음 날의 훈련 세션이라며 낭트전에 출전한 선수들이 팀 훈련에 참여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오십칠 초가량 짧은 영상에서 킬리안 음바페와 우스만 뎀벨레 그리고 아슈라프 하키미 등 주축 선수들이 모습을 드러낸 가운데 이강인 또한 밝은 표정으로 간단한 패스 훈련에 임하며 회복에 집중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또 피에스지는 이날 스물세 번째 생일을 맞은 이강인을 위해 이강인 선수 생일 축하한다고 축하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게시글에는 이강인을 향한 응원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이강인은 최근 대표팀 내분설에 휘말렸는데 대표팀 주장 손흥민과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 직후 이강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언제나 저희 대표팀을 응원해주시는 축구팬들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다며 제가 앞장서서 형들의 말을 잘 따랐어야 했는데 축구팬들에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리게 돼 죄송스러울 뿐이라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어 앞으로는 형들을 도와서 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이 스물네 시간 후에 자동 삭제되는 스토리를 통해 입장문을 냈다는 것에 주목해 사과의 진정성이 의심된다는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 여기에 디스패치에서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았고 이강인이 반격했으며 손흥민은 피할 겨를도 없이 주먹을 날려 얼굴에 그대로 맞았다고 단독 보도하며 여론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이강인 법률대리인 서훈 측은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의 목덜미를 잡았을 때 이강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는 기사 내용은 사실이 다르다며 그 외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입장을 정리해 밝히겠다고 전했습니다. 입장문이 나오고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주먹을 날린 사실 자체가 없다는 것인지 다툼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손이 닿았다는 것인지 등 당시 상황에 관한 자세한 설명을 요청했으나 서훈은 추가적인 언급을 피했습니다. 대신 이강인이 스스로 이 사안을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강하기에 몸 상태가 회복되는 대로 조만간 에스엔에스 등 수단으로 직접 나서서 사건 경위 등 입장을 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낭트전을 무사히 마친 이강인은 다음날 회복 훈련 세션에 참여하며 이십육 일 예정된 스타드 렌과의 경기를 준비 중이지만 서훈이 밝힌 대로 아직까지 추가 입장을 밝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이강인의 하극상은 국제적인 망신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을 치르는 도중 내분이 벌어진 한국 축구 대표팀 문제는 평소 축구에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중국에서도 관심을 나타내고 있는데 비판의 대상과 이유가 황당해 논란이 될 조짐입니다. 국제탁구연맹의 자회사인 월드테이블 테니스는 공식 사회관계망 서비스 계정을 통해 손흥민을 비판했고 이 내용이 중국 온라인상에서 사실상 한국 축구를 조롱하는 콘텐츠로 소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바이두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탁구협회 관계자가 손흥민에게 탁구 선수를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했다는 내용의 게시물을 상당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국 축구 대표팀은 요르단과의 준결승을 앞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강인 등 일부 선수들이 탁구를 치면서 독자 행동을 하자 주장인 손흥민이 이들을 나무라는 과정에서 몸싸움이 벌어졌고 이강인이 캡틴 손흥민에게 하극상을 벌였다는 이유로 축구팬들의 비판을 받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손흥민에 대해 탁구계가 반발하고 있으며 그가 웃음거리가 되고 있다는 게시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시물을 보면 국제탁구연맹의 류궈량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에게 우리 탁구 선수들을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탁구 선수로 활동한 류궈량은 세계 삼 대 탁구 메이저 대회에서 모두 우승해 중국인 최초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유명인입니다. 그는 자신의 계정을 통해 손흥민에게 탁구 선수를 건드리지 말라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이강인이 탁구 선수라는 조롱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탁구 선수를 건들지 말라면서 현재 상황을 재치 있게 묘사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가 손흥민을 지칭한 게시물을 올린 이유는 현재 부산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탁구 선수권 대회가 다른 이슈로 소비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실제 이번 사태가 탁구에 대한 논란으로 불거지자 탁구계에서는 부산 대회에 미칠 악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이강인의 다툼이 탁구 자체 문제가 아님을 모두가 알고 있음에도 공식 계정을 통해 탁구 선수를 건드렸다는 의미로 손흥민을 애둘러 비판한 것은 조롱에 가깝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며칠 전에는 한 중국 인터넷 사이트에 이강인이 탁구를 하는 합성 사진을 올리고 한국의 탁구 선수 이강인이라며 조롱하는 게시글이 올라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에게 하극상을 벌여 전 세계의 조롱을 받고 있지만 정작 손흥민이 활동하고 있는 영국에서는 이해할 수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영국 풋볼 익스프레스지는 토트넘 내부 보고서에 의하면 토트넘의 올 시즌 라커룸 분위기는 지난 몇 년 동안 가장 끈끈하고 올 시즌 클럽이나 드레싱룸에서 나쁜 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았다며 손흥민이 리더로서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올 시즌 토트넘의 변화를 두 가지로 꼽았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실용적이면서 공격적 축구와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에 의한 라커룸의 강력한 분위기였습니다. 이 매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마지막 시즌의 악재들을 빠르게 떨쳐냈다며 토트넘 팬들은 한동안 흥분할 만한 프로젝트나 팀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의 결핍은 선수들도 느꼈을 것이고 해리 케인이 이번 여름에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는 것에 영향을 미쳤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을 변화시켰고 현 시점 토트넘 선수들은 확실히 지난 시즌과 비교할 때 다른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승리하려는 야망이 넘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런 응집력을 모았고 선수들은 자신과 능력과 잠재력을 경기력으로 펼치는데 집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전문기자로 유명한 풋볼런던 알레스데어 골드는 최근 토트넘의 내부 리포트를 작성했습니다. 그는 이 리포트에서 토트넘 라커룸의 분위기는 최근 몇 년 중 가장 좋으며 손흥민이 리더로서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이 확실히 클럽을 위해 놀라운 일을 해냈고 선수단이 경기장 안팎에서 단합된 모습을 보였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과 팀 고참급 선수들에게 라커룸에 완벽하게 자치권을 위임할 정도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리포트는 토트넘 현지 전문 기자가 작성한 것이기에 주관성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사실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실제 토트넘 라커룸의 불협화음은 올 시즌 거의 포착되지 않았고 오히려 히샬리송의 부활 그리고 브레넌 존슨의 인터뷰 등을 통해 매우 끈끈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현지 매체에서 여러 차례 팀 분위기의 긍정적 면을 언급했습니다. 권위적이지 않고 솔선수범하는 손흥민의 리더십이 토트넘 신예 선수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안컵에서 한국 대표팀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역대 최악의 감독으로 평가될 수 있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은 방임에 가까운 선수단 운영을 했고 이 과정에서 손흥민과 이강인의 충돌했습니다. 여기에 국내파와 해외파, 그리고 신예들과 고참들의 갈등이 이미 긴 시간 첨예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표팀 선수들은 여전히 함구하고 있지만 언젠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이미지와 평판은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일부 이강인 팬들은 손흥민도 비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표팀의 편 가르기가 극심한 상태로 이강인이 대표팀에 소집될 경우 일부 핵심 고참급 선수들은 보이콧 움직임도 있습니다. 이강인 측이 반박한 이후 몇 일이 지났지만 대표팀은 사분오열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최상급 리더십을 보인 손흥민은 내부 평가뿐만 아니라 외부 평가도 극찬 일색이기에 대표팀의 불화가 이해가 안 된다는 현지 평가입니다. 이강인과 손흥민의 희비는 광고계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축구 아시안컵 사 강을 앞두고 한국 축구대표팀 내에서 선수 간 물리적으로 충돌한 이른바 탁구 게이트 사건 여파가 유통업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 있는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어떤 브랜드의 모델을 맡았는지에 따라 희비가 갈렸습니다. 십구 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메가커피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웃음을 지었습니다. 손흥민을 모델로 활용하고 있는 메가커피는 지난 아시아컵 대회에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승리 또는 손흥민의 골 기록에 따라 딸기 시즌 메뉴 쿠폰을 지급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아시안컵에서도 맹활약했고 지난 호주와의 팔 강전에서는 극적인 프리킥골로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해당 경기 후 메가커피 아르바이트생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주문이 쏟아지고 있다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메가커피의 딸기 시즌 음료는 출시 한 달도 안 돼 누적 백사십칠만 잔 판매를 돌파했습니다. 메가커피 측에 따르면 지난 팔 강전 손흥민 선수가 역전골을 넣었을 때 메가커피 공식 앱에는 접속 대기자가 십만 명을 넘어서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이강인 선수가 모델인 아라치치킨은 부정적인 영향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사 강전 요르단전 직전 이강인 등 막내급 선수들이 저녁 식사 후 탁구를 치려 했고 이로 인해 주장인 손흥민과 갈등을 빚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최근 아라치치킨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강인 선수의 광고 영상을 삭제했습니다. 아라치 치킨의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에는 아직 이강인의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관련 게시글에는 주먹으로 다진 치킨인가?
이강인이 모델로 있는 치킨 안 먹는다. 매출 다 떨어지기 전에 광고 내려라 등 아라치 치킨을 불매하겠다는 네티즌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아라치 치킨은 이달 말 계약이 종료되는 이강인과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라치 치킨 관계자는 계약 기간이 이월 말까지로 만료를 앞두고 있는데 재계약은 하지 않기로 했다며 다만 이 선수에 대한 법적 대응 등은 아직은 고려하지 않고 있지만 가맹점주들 입장도 있어 신중하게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아시안컵 팔 강전 호주와의 경기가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당시 상황을 담은 영상을 주목하며 손흥민과 이강인 그리고 피케이를 준비하던 황희찬이 갈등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이 얻어낸 페널티킥을 황희찬이 차려고 하자 이강인이 손흥민을 황희찬 쪽으로 떠밀었습니다. 이후 손흥민과 이강인이 황희찬에게 다가갔고 황희찬은 피케이를 준비하던 동작을 멈추고 두 사람을 살짝 쳐다봤습니다. 끝내 영상에서는 손흥민이 이강인의 가슴팍을 밀치며 돌아갔습니다. 심지어 일부 네티즌들은 이강인이 황희찬의 피케이 골 직후에도 골 세리머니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치 이강인이 황희찬의 득점을 원하지 않았다는 듯한 내용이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제가 피지컬적으로 조금 힘들기도 했고 황희찬 선수가 자신 있게 차겠다고 했다는 말로 황희찬에게 피케이를 양보한 것이 맞다고 확언했습니다. 황희찬 또한 제가 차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강인이도 차고 싶어하는 것 같아 했지만 차겠다고 말은 하지 않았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당시 황희찬이 페널티킥을 차는 순간 벌어진 상황을 촬영한 미공개 영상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은 이강인이 이미 그 당시부터 손흥민을 비롯한 선배들을 무시하며 아나무인으로 행동했다는 증거가 포착되었다며 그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과연 점입가경으로 치닫는 이강인 사태에 언제쯤이면 이강인이 직접 입을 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강인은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조국에서는 이 난리가 났는데 웃으면 훈련하는 것을 보면 사과를 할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과에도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타이밍이 지나면 사과를 해도 진정성이 안 느껴집니다. 군대 면제받은 선수들은 나라의 위상을 높여달라는 뜻도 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을 국제적 조롱거리로 만들었다면 그 특혜도 전부 취소되어야 마땅합니다. 지금 이강인 사태는 중국에게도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좋은 인성을 가진 월드 클래스 선수 손흥민을 급도 안 되는 중국에서 비아냥거리로 만들었다는 것은 국격을 떨어뜨린 짓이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쁘고 착해 보였던 이강인이 어쩌다 이렇게 슛또라이로 돌변했는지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어려서부터 마냥 이뻐하고 오냐오냐 키워서 잘못 자란 것 같습니다. 이강인은 본인 스스로 제이의 유승준이 되는 길을 걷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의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올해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